오빠 전기쟁이에.
아파트 승강기 20대 중에서 3대가 Stop되었습니다. 급수 컨트롤러와 배수 톨러의 이상이 발생했습니다. 1개동에서만 하이에 점등된 상태에서 복귀가 안됩니다. 화재 수신반이 오작동되며 경보가 울렸습니다. 배전반 분기회로에서 세대 공급 메인 전원 2개소가 트립되었습니다. 피뢰기가 설치되었는데 왜 손상이 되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전기실에 설치되어 있는 피뢰기는 저압기기 보호용이 아닙니다. 뇌서지가 배전선로를 통해서 인입선을 타고 들어올 경우 고압기기가 소손될 수 있으므로 피뢰기가 뇌서지를 흡수하여 고압기기를 보호합니다. 따라서 피뢰기 방전 개시전압을 고압기기 절연 등급보다 낮게 설계합니다. 만약 많은 뇌전류가 들어올 경우 피뢰기가 동작하여도 대지전압이 상승하여 고압기기, 저압기기, 전자기기, 통신기기 등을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접지 저항이 매우 낮을 경우 피해는 줄어듭니다. 따라서 피뢰기가 뇌서지의 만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귀사의 경우 뇌서지가 배전선로를 타고 들어온 것이 아니라 피뢰침으로 타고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피뢰침으로 뇌서지가 침입할 경우 건물의 전기기기를 소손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기판처럼 서지에 약한 제품이 많이 망가집니다. 피뢰침으로 뇌서지가 침입 시 뇌전류가 곧바로 피뢰도선을 타고 접지극으로 빠져나가야 정상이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건물 철근에 피뢰침 지지대를 융접한다든지 아니면 피뢰도선 시공 방법이 잘못된 경우, 과도 접지 저항치가 높은 경우, 기타 등등 완벽하게 피뢰설비 공사가 되지 않은 경우 뇌전류가 침입 시 저압기기 쪽에서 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건물 시공 시 피뢰설비 공사 감독에 소홀할 뿐만 아니라 전기 사용 전 검사에도 소홀하여 정상적으로 시공 및 관리가 되지 않고 있으며 실제로 뇌서지가 침입할 수 있는 건물은 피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